오늘도 택배가 왔어요. 오늘 만들 작품은 동양용입니다. 이전에 만들었던 dragon들이 다 서양용 느낌이 나서 이번에는 동양용 느낌을 살려봤어요. 몸통이 길고 다리가 짧은 특징을 살려서 디자인했는데 기초 디자인이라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질지는 모르겠네요. 재료를 예쁘게 뜯어주고 네 시간 정도 작업해주면 완성입니다. 디자인은 백룡으로 했지만 실제로는 흑룡으로 만들어봤어요. 근데 만들고 보니 조금 허전해서 날개를 달아줬습니다. 기초 디자인은 조금 부자연스러워서 만들면서 조금씩 수정해줬어요. 머리부터 보면 일단 디테일적으로는 기존 용들과 똑같이 만들었어요. 다른 점이 있다면 목이 엄청 길어요. S자 느낌을 주도록 만들었어요. 가동을 보면 정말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 일단 입과 머리가 잘 움직이고요. 목을 보면 관절마다 볼부품 관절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원하는 포즈를 취해줄 수 있어요. 디테일적인 부분도 용의 비늘 느낌이 나게 같은 패턴의 장갑을 달아줬습니다. 하체는 관절 가동과 관절을 가려주는 장갑에 중점을 뒀어요. 앞다리 고관절부터 보면 이런 느낌으로 벌어지고 앞 뒤로도 잘 움직여요. 무릎 관절은 일단 장갑을 내려주고 움직여주면 돌아가기도 하고 앞 뒤로도 잘 움직입니다. 발목도 장갑을 열어주면 볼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잘 움직여요. 발톱도 움직입니다. 뒷다리 고관절은 이렇게 벌어지고 앞다리처럼 앞 뒤로도 잘 움직여요. 뒷다리 무릎을 보면 관절을 가려주는 장갑을 살짝 움직일 수 있게 만들었고 가동을 보면 양옆으로 돌아가면서 앞 뒤로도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발목은 앞다리와 같이 장갑을 열어주면 가동되는 방식입니다. 발톱 가동이고요. 이번에는 몸통을 볼 텐데 목이랑 꼬리까지 펴주면 굉장히 길어져요. 몸 길이가 상당합니다. 앞 몸통을 보면 날개가 네 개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작은 날개, 큰 날개 모두 볼 부품을 사용해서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큰 날개는 보시는 것처럼 접이식으로 만들어봤어요. 허리를 보면 용의 비늘 느낌을 주기 위해 목처럼 같은 패턴의 장갑을 달아줬어요.
가동은 뭐 거의 지렁입니다. 이어서 꼬리 쪽을 보면 작은 뒷날개가 움직이고 꼬리도 지렁이 수준으로 잘 움직여요. 오늘은 동양용을 모티브로 만들어본 흑룡을 소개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처음 만들어본 동양 느낌의 용이라서 즐거운 작업이었어요. 동양용이 원래 이무기가 용으로 변한 거라고 해서 이 작품은 정말 관절을 특히 마디마디마다 넣어줬어요. 뱀처럼 움직일 수 있는 느낌을 베이스로 만들어서 크기가 상당히 큰데도 불구하고 별의별 포즈가 가능해요. 이런 색다른 경험이 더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